네, 안녕하십니까. 2022년 4월 21일 울프입니다. 하, 메모리 반도체 존나 어질어질하다. 그러나 이제부터 시작이라는 내용으로 SF 반도체를 오늘 아침에 픽을 해보았습니다. 분할 매수 의견 드리는 부분이고, 하반기 서버 디램 수요 증가의 대표 수혜 업체라는 내용으로 BNK 증권에서 레포트가 있었고, 이 주가의 흐름은 삼각수렴 구간에서 곧 방향성을 결정을 할 것이다 입니다. 투자 아이디어입니다. 반도체 업종 지금은 조정기지만 항상 조정기만 있지는 않죠. 코로나로 회복되는 구간에서 조금 더 인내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메모리 업종 회복 구간 진입까지는 또 시간이 필요하니까 지켜볼 필요가 있다. 자, 삼성전자가 좀 올라줘야 이러한 업종도 같이 따라서 올라갈 수 있습니다. 발세 method입니다. 프리미엄 구간과 디스카운트 구간을 적절하게 트레이딩 하시는 게 좋고요. 이 차트를 보면 buy point와 sell point가 있는데 현재의 구간은 하락 추세 구간에 있습니다. 근데 이제 삼각 수렴을 만들어 가고 있죠. 여기서 이제 곧 방향성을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검은색 선에서 맞고 내려오고 파란색 선에서 닫고 올라가는 그런 흐름. 이제 여기서 검은색 선을 돌파해서 올라가면 추가적인 슈팅이나 또 추가적인 상승을 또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레포트를 보면 SF 반도체에 대해서는 BNK 이민희님께서 레포트 올려주셨는데, 자, 동사는 반도체 후공정 분야에서 조립, 테스트, 모듈까지 일괄 생산 라인을 갖추고 있고, 앞으로 글로벌 서버 시장은 8% 성장이 예상이 되며, 팬데믹이 끝난 이후에도 high performance PC, HPC의 PC와 또 데이터 센터의 필요성이 증가되기 때문에 이런 메모리 수요가 앞으로도 예정되어 있다. 자, 그리고 인텔, AMD, DDR5 지원 칩셋이 출시가 됐죠. 그리고 하반기부터 DDR5 수요가 본격적으로 증가함에 따라서 또 이제 서버 D램이나 오디오 코덱 뭐 이런 주문 증가로 전체적인 외형이 20% 성장이 예상이 된다. 또 이뿐만 아니라 bumping 사업부 흑자 전환 효과까지 더해진다면 앞으로도 성장성이 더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FN 가이드를 보면 SFA가 이제 지분 55%를 깔고 있고, 수익률을 보면 1년 사이에 마이너스 22% 하락을 해줬습니다. 사업 요약을 보면 매출 증가, 영업이익 증가라는 내용이 한 줄로 정리할 수가 있고, 이 PER 밴드와 PBR 밴드 차트 보면 하단과 그리고 중단에 각각 위치해 있다. 자, 뭐하는 회사인가? SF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패키징 업체입니다. 패키징을 이렇게 종류가 다양한데, 이러한 다양한 종류의 패키징을 진행하고 있고, 또 이제 범프라고 해서 반도체가 기판에 잘 붙을 수 있도록 solder 납을 붙이는 그런 볼을 붙이는 그런 역할도 일도 하고 있다고 보여지네요. 공시를 보면 이제 주요 제품 현황에 이제 제품, 상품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메모리와 비메모리 나눠져 있죠.
매출액의 83%가 메모리 쪽에서 많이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비메모리 반도체 쪽으로 16% 비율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사업소를 보면 SFA반도체, 그리고 SF 세미콘, 중국 사업본부, 그리고 필리핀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고, 가동률을 보면 필리핀 쪽에서 80% 이상 나고 있다. 풀가동이나 다름없다. 자, 그리고 이제 설비 신설 매입 계획을 보면 이제 투자 기간이 2021년인데 투자 효과를 봐야 합니다. 생산 능력 증가, 앞으로도 생산 능력에 따라서 매출이 좌지우지 될 것 같으니 지금 생산 능력을 증가하기 위해서 미리 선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판매 경로를 보면 고객사가 삼성전자 외라고 써 있죠. 삼성전자로 주로 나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수출과 내수 이렇게 있는데 참고만 일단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쪽 업계는 그렇게 연구 개발 비용이 많이 필요하지가 않습니다. 0% 내외 정도면 괜찮다. 자, 향후 연구 개발을 보면 CIS 이렇게 되어 있고, 고사양 SiP 모듈, 뭐 세라믹 기반 고사양 FCBGA 패키지 개발 이런 것들을 지금 진행하고 있죠. 자, 이제 이 회사에 대한 또 이제 새로운 사업 같은 거 이런 거 보면 이제 bumping 칩을 PCB에 flip chip 방식으로 연결하거나 뭐 BGA, 뭐 CSP, 뭐 PCB에 직접 접속하기 위한 돌기를 형성을 해서 뭐 붙인다. 앞으로도 지속적인 설비 투자를 함으로써 고객사의 응대에 최대한 대응을 할 수 있도록 그러한 역량을 갖추고 있다, 이렇게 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 외 종목으로 코스모 신소재가 있습니다. 미래에셋증권의 김철중님께서 양극재 매출 2배 증가 목표가 상향을 한다는 내용이 있었는데, 일단은 제가 그어놓은 파란색 선이 두 개가 있잖아요. 네, 맨 밑에 하단에서의 뚫고 올라오고 기존의 맨 상단에 있는 이 파란색 선을 뚫고 올라갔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추가적인 상승도 기대할 수 있는데 단기적으로 너무 높게 올라간다는 그런 우려도 조금 있기 때문에 제가 이것보다는 조금 더 다른 걸 지켜보는 게 어떨까 고민을 했었습니다. 자, 해성DS 하이투자증권 송명선님께서 목표 주가 상향, overbooking 가능성 아직 낮은 듯 이라는 내용으로 레포트가 있었는데 이미 프리미엄 라인을 뚫었죠. 그래서 조금 이것도 지켜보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당일 성과 평가를 보니 <laughs> 코스모 신소재가 무려 14%나 종가 마감을 해줬고요. 해성 DS가 2.84%, 그리고 제가 추천드렸던 SF 반도체가 0.74%로 종가를 마감을 해줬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가격은 어떻게 결정되는가? 수요와 공급의 법칙을 따르게 되는 것이고, 주가에 리얼 옵션의 가치가 반영이 시작이 되면 주가는 상승하게 되고, 그리고 리얼 옵션의 가치가 최대치일 때 고점을 찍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서 주가의 흐름은 원래 펀더멘탈로 수렴하게 되는데 이를 리얼 옵션의 만기라고 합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투자에 관한 두 가지가 있습니다. 투자라는 것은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것을 말하고, 자본주의의 핵심은 시장은 팽창한다입니다. 매일 오전 8시 30분에 신규 레포트 차트를 분석을 해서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정을 하고 강력 매수, 분할 매수, 매수, 관망 매도 의견 제시드리며 장 시작 전에 유튜브 커뮤니티에 가장 먼저 업로드가 되니 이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SF 반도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고요. 하반기 서버 디램 수요 증가의 대표 수혜업체 BNK 투자증권에서 레포트가 있었고, 주가는 삼각수렴 구간에서의 곧 방향성을 결정한다입니다. 컨텐츠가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